우리 알고 있는 시편 오십일 편의 말씀은 표절을 보시게 되면 다윗이 밧세바와 동침한 후에 선지자 나단이 그에게 왔을 때라는 표지어가 붙어 있습니다. 다시 말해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게 되죠. 간음죄를 짓게 되고 그 죄를 은폐하기 위해서 살인죄를 짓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자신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는지, 어떤 죄를 지었는지 전혀 인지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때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에게 그의 죄를 깨닫게 만드는 그런 설교를 하는 장면이 성경 말씀 가운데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시편 오십일 편의 말씀은 나단 선지자를 통해 자신의 죄를 깨달았던 다윗이 고백했던 통회 자복의 시라고 우린 그렇게 이해를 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시편을 읽으면서 중요하게 몇 가지 우리가 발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 이 땅의 삶을 살다 보면 죄를 짓고 살아간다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다윗처럼 자신의 죄를 전혀 인지하지 못하며 살아간다는 겁니다. 내가 분명히 이 땅 속에 죄를 짓고 살아가는데 하나님께서 내 삶의 죄를 지적하기 전까지, 때로는 선지자 나단이 와서 내 죄를 정확하게 지적하기 전까지 자신의 죄를 인지하지 못하고 마치 자신이 아무런 죄도 없는 것처럼 그렇게 인생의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오늘 시편의 말씀을 우리가 읽다 보면 우리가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한 가지는 다윗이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제일 먼저 발견하게 됩니다. 삼 절 말씀에 보면 무릇 나는 내 죄과를 아오니 내 죄가 항상 내 앞에 있나이다. 사 절 말씀, 내가 주께만 범죄하여 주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사오니. 오 절 말씀, 내가 죄악 중에 출생하였으며 어머니가 죄 중에서 나를 잉태하였나이다. 다시 말해 다윗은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있고 자신이 죄 가운데 태어났고 죄를 지었던 인생이고 부끄러운 삶을 살았던 인생임을 고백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오늘 우리가 먼저 우리의 삶을 돌아봐야 될 한 가지는 늘 죄를 이 땅 속에 짓고 살아가면서도 그것이 죄인 줄을 인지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죄악을 한번 돌아봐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생각합니다. 어제 하루를 돌아보면 특별하게 내가 죄를 지은 것이 없다라고 생각하며 살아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는 내 죄를 인지하는 그 기능 자체가 어떤 의미에서 마비되어 버렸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어떤 죄를 짓고 있는지 내 스스로가 그것을 죄라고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그것을 죄라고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 회개해야 될 그 죄의 내용 목록 가운데 내가 죄라고 인정하지 않는 순간 그것은 죄가 되지 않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늘 하나님께 회개해야 될 그 죄의 목록 가운데 그 내용들은 다 빠져버립니다. 혹 여러분들이 누군가를 향해서 뒷담화를 하거나 그런 말들이 죄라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여러분들의 죄를 회개하는 목록 가운데 그 부분은 포함되지 않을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 누군가를 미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그 마음이 하나님께 주신 마음이 아니라 악한 영에게 주어진 마음이라는 사실을 인지하지 않는 순간 우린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습니다. 때론 내가 던졌던 그 한마디 말이 누군가의 상처를 줄 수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면 우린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회개하며 기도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늘 이 땅의 삶을 살면서 내 기준과 내 관점으로 인생의 삶을 살아가고 죄를 죄라고 인정하지 않으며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삶은 회개가 사라진 채 인생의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진정한 회개는 예수를 믿기 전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고 진정한 회개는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우리의 삶 속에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예수를 믿기 전에 우리가 해야 될 회개는 하나님께로 돌이키기 위한 회개가 필요하다면, 예수를 믿고 난 이후에 우리의 회개는 매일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 우리의 삶의 회개가 일어나야 되는 겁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나가기 위해서, 하나님과의 만남을 가지기 위해서 내 죄를 하나님께 고백하며 하나님과의 관계 회복을 하기 원한다는 우리의 고백이 회개를 통해 하나님께 드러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회개는 슬프고 두려운 것이 아니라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만난다는 기쁨과 감사가 우리 속에 있어야 되는 겁니다. 늘 우리의 삶에는 하나님 앞에 죄를 짓고 산다는 이 사실을 자각만 한다면 우리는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 이 시간 왔고 우리의 회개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은혜를 우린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제일 먼저 고백하고 하나님께 나가야 될 중요한 기도의 제목은 하나님, 나는 죄인임을 고백하고 내가 깨닫지 못하고 짓고 있는 그 죄에 대해서 인지할 수 있는 은혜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오늘 시편의 말씀을 보면 이 다윗이 깨달은 또 하나는 뭐냐면 자신의 죄인이라는 사실을 이제 깨닫는 것과 함께, 자신의 죄를 깨닫는 것과 함께 자신의 연약함을 깨닫게 됩니다. 그 연약함이라는 것은 무엇인가 하면 이 죄의 문제를 내 스스로 해결할 수 없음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이 땅 속에 연약한 존재이죠. 내가 죄를 짓고 이 죄의 문제는 내 힘으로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할 수 없는 문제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이여 주의 인자를 따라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주의 많은 긍휼을 따라 내 죄악을 지워주소서. 칠 절 말씀, 우설초로 나를 정결하게 하소서 내가 정하리이다. 나의 죄를 씻어주소서 내가 눈보다 희리이다.
다시 말해 내 힘으로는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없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께서 내 죄과를 씻어주시기를 하나님께 엎드리고 있는 이 다윗의 모습을 발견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땅 속에 자꾸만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는 강한 자처럼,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처럼 생각하지만 여러분, 우리는 연약한 존재입니다. 내가 지었던 말과 내가 했던 행동들을 담을 수 없는, 거둬들일 수 없는 연약한 존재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야지만 하나님의 은혜로만 그 죄를 씻을 수 있고 우리가 저질렀던 수많은 죄악을 주워 담을 수 있는 바로 그 은혜가 하나님 안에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고백해야 될 것은 우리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삶이 필요합니다. 다시 말해 죄를 지은 모든 자들이 이 땅 속에 사는 삶의 모습은 하나님, 나는 연약하여 죄를 짓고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살 수 없다는 사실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가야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 다윗이 하나님 앞에 몇 가지 은혜를 구합니다. 그 첫 번째 은혜가 뭐냐면 오늘 본문 십 절 말씀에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새로운 이 정직한 영과 정한 마음이라는 것은 다시는 이러한 죄 가운데 내 삶이 던져지지 않도록 내 마음을 하나님의 영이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십일 절 말씀에 보면 나를 주 앞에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라고 얘기합니다. 자신의 죄로 인해 하나님의 영이 자신을 떠날 것을 이 다윗은 지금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머물러서 내 삶을 정하게 만드시고 내 삶이 이제 그와 이전과 같은 죄악을 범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영이 나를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그 결과 십이 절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자원하는 심령은 뭐냐면 어떤 의미에서 내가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이제는 순종하겠다는 말입니다. 죄라는 것은 자발적인 불순종을 통해 일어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 자발적으로 내가 원하는 대로 불순종하며 죄를 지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다윗의 고백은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주어져서 자원하는 심령, 다시 말해 내 삶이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나가겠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죄를 멀리하겠다는 말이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중요한 기도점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하나님 영이 내 속에 오셔서 우리의 삶도 자발적인 순종이 일어나는 삶, 죄를 멀리하고 미워할 수 있는 바로 이 자발적인 순종의 삶이 내 속에 일어나기 위해서 우린 기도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 자발적인 순종이 내 속에 없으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우리의 삶은 자발적인 불순종, 죄의 삶으로 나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심어주시고 정직한 영을 내 속에 세워주셔서 그러한 자발적인 불순종의 삶으로 나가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오늘 우리가 죄와 싸우기 위해 해야 될 첫 번째 삶의 모습입니다. 두 번째는 십칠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하지 아니하리라. 두 번째, 죄와 싸우고 이겨내기 위해 다윗이 지금 기도하고 있는 두 번째는 상한 마음의 제사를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십육 절 말씀에 주께서는 제사를 기뻐하지 아니하시리니 그렇지 아니하면 내가 드렸을 것이라. 주는 번제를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무슨 말인가 하면 하나님의 형식적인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형식적으로 속죄제를 드리고 <coughs> 속건제를 하나님께 드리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 죄에 대해서 대가를 지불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형식적인 제사를 드린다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상하고 통회하는 이 상한 제사라는 말을 그 다음에 설명하기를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상하다라는 이 말의 원어를 보면 산산조각 내다, 완전히 어떤 조각으로 부서지다 뜻을 가진 단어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의 마음이 죄로 인해서 딱딱하게 굳어졌고 경직되고 또 어떤 의미에서 강팍해진 우리의 심령들이 산산조각 나듯이 깨어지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다윗이 말하고 있는 제사는 하나님께 드리는 형식적인 제사가 아니라 내 심령이 산산이 강팍한, 강팍한 마음이 깨어지는 바로 상한 심령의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겠다는 각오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하는, 말씀하시는 것은 형식적인 예배, 형식적인 용서를 구하는 회개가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산산이 찢는, 다시 말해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 찢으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처럼 우리의 마음을 찢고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제물로 완전히 찢어져서 드려지는 그런 삶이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우리의 가운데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죄와 싸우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상한 심령의 제사로 하나님께 나가야 됩니다. 형식적이고 남들이 하는 그런 방식에 보여지기 위한 제사가 아니라 내 마음을 찢고 내 마음의 제사가 하나님 앞에 일어날 때 오늘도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죄와 싸우기 위해서 오늘 성경 말씀의 십삼 절 말씀에 그리하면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니 죄인들이 주께 돌아오리이다.
이 세 번째 다윗이 지금 간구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용서하시고 돌이키신다면 이제 내가 범죄자에게 주의 도를 가르치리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인가 하면 내가 이제 교육자가 되어서 이러한 죄를 짓는 자들을 막아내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도를 가르치겠다라는 그 얘기를 합니다. 더 확장시키면 나만 죄에서 벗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속한 공동체를 죄 가운데 서지 않도록 막아내고 그들을 인도하겠다는 이 다윗의 고백과 결단이 이 속에 담겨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죄를 짓지 않는 것도 정말 중요하고 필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의 공동체, 우리의 가정, 우리의 직장, 내가 속해 있는 그 모임들이 그런 죄를 짓지 않도록 우리가 막아내는 결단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때론 나도 모르는 사이 내가 했던 말과 행동을 통해서 내 주변 사람들이 함께 범죄로 이끌어지는 그런 일들을 만나기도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주변 사람들을 그렇게 만들어갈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뭐 이런 얘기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에 일부 예배 때 어, 헌금함에 편지 한 통이 들어 있었습니다. 물론 헌금과 함께 들어 있었습니다. 그 편지는 어떤 내용이었냐면 삼십팔 년 전에 아마 우리 동네에서 살던 그런 분이셨는데, 그때 이분이 교회에서 놀다가 이제 강단 쪽에 뭐 숨, 숨바꼭질 했는지 숨었던 모양입니다. 그렇게 이제 강단, 교회에 와서 놀고 있다가 이 강단 쪽에 숨었는데 강단 이 의자 밑에 봉투 하나를 보았다는 겁니다. 근데 그 봉투에 보니까 삼만 원의 헌금이 들어있더라는 겁니다. 근데 초등학교 시절, 어린 시절, 가난하던 시절에 자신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걸 가지고 왔다는 거죠. 그리고 놀고 있던 친구들에게 거기에서 만 원씩을 빼서 만 원씩을 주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간이 삼십팔 년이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이분의 마음속에 계속해서 이 죄책감의 마음이 그 마음속에 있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편지와 함께 죄송했다고, 내가 그 봉투를 가져간 것도 하나님 앞에 죄송스럽고 그 봉투에서 만 원씩을 빼서 친구들에게 주어서 그 친구들을 범죄케 했던 것도 하나님께 죄송하다면서 그 삼만 원에 백이십 배의 헌금을 가지고 와서 하나님께 드렸던 그 편지와 내용을 듣고, 아, 지금도 만약 저 같으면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내가 하나님께 죄송하다라고 그냥 고백하고 끝냈을 겁니다. 그런데 그분은 정말 대단한 용기가 있는 분 같았습니다. 우리 교회 출석교회는 아닌 것 같습니다. 편지의 내용을 보면. 근데 그 편지를 보고 아주 진한 감동이 제 마음속에 왔습니다. 아직도 하나님의 영이 살아있는 분이 계시구나.
비록 자신의 자, 과거에 어릴 때에 그냥 마음으로 했던 그 잘못을 계속 마음속에 가지면서 영적으로 하나님께 회개하고, 그냥 하나님께 회개하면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에 대한 회개, 그 고백을 드리면서 용서를 구하는 그 모습이 너무 귀하다. 이건 정말 축복해야 될 부분이라는 마음이 제 마음속에 들었습니다. 때론 여러분, 우리의 삶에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건네었던 어떤 것들이 누군가를 범죄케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늘 기도해야 될 것은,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바로 서고 내 공동체를 바로 세워나갈 수 있는 그런 영적인 지혜와 능력을 우리의 삶 속에 주시기를 기도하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마음에 정한 마음과 정직한 영을 내 속에 주셔서 다시는 이러한 죄 가운데 빠지지 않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기도해야 됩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 우리의 삶이 상한 심령의 제사가 내 속에 있어서 내 마음이 산산이 깨어지고 부서져서 하나님 앞에 완전히 낮아지고 겸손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준비된 마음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시고, 이제는 우리가 우리의 공동체를 지켜나가고 우리의 가정과 또 우리 주변을 하나님 말씀으로 세워나가는 우리가 되어서 범죄하지 않고 또 악한 길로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그들을 세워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기를 기도하는 여러분 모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